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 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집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바울 일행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빌립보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려 했지만은 성령님께서 막으셨고 또 이곳 저곳, 그래서 바울은 그것을 처음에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이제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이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는 그 환상을 보고 이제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 깨닫고 배를 타고 이제 마게도냐 이제 빌립보에 이르게 되어졌는데요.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빌립보에 이르렀지만은 빌립보에는요 아는 사람도 없고요, 다른 도시와 같이 유대인 회당도 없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빌립보에 이제 도착한 지 이제 수일이 지났는데요. 안식일이 되어서 바울 일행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해서 성문 밖 강가에 나가서 이제 나갔는데요. 이제 거기에서 이제 거기 모인 여자들에게 이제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여자가 바울의 말을 듣고 있는 가운데 주께서 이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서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합니다.
이제 루디아와 그의 온 집이 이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때 이제 루디아가 바울에게 말합니다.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라고 강권해서 이제 바울 일행 이제 루디아의 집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빌립보에 와서 복음을 전할 거점 장소가 이제 루디아의 집으로 정해졌는데요. 이 모든 일들은 누가 했을까요? 누가 한 거예요? 그래요. 바울이 가서 이 사람들에게 말하고 또 그 말하는 가운데 루디아라 하는 이 여자를 만났기 때문이겠죠. 그러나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주님께서 그들의 걸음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바울은 이제 루디아의 집에 거하면서 이 빌립보 성에서 이제 어떻게 복음을 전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이제 또 준비하는 가운데 오늘도 이제 아마도 안식일이 되었을 것 같아요. 이제 바울 일행이 전과 같이 기도하는 곳으로 가고 있는데요. 그날과 마찬 그렇게 이제 기도하는 장소로 가는 도중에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 일행도 아, 저게 그 귀신 들린 여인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냥 지나쳤는데요. 그 여종이 어떻게 해요? 바울 일행을 따라오면서 소리 질러 말하는데요. 야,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다 하면서요. 이 바울 일행을 계속 따라다니는 거예요. 바울 일행을 계속 따라다니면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러니 어떨까요? 귀신이 바울 일행의 그 신분과 사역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은요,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귀신은 놀라운 지각을 가지고 있어서 제자들의 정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도 귀신들은 사람들은 알아차리지 못했지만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몰랐지만은 이 귀신은 귀신같이 알아챘습니다. 예수님을 보고요, 어떻게 알았을까요? 귀신같이 알았어요. 쉽지 않네요.
그래 귀신같이 알고 예수님 앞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피할 그 방법을 찾습니다. 갈릴리 건너편 거라사인의 땅에 갔을 때에도 그 군대 귀신 들린 청년이 어떻게 예수님이 먼저 알아본 것이 아니라 귀신이 먼저 예수님을 알아보고 어떻게 여기까지 왔느냐 하며 그 앞에서 피하면서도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계략을 꾸민 것이 귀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요, 오늘 처음 만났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만 그러고 이제 지나갔으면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여자가요, 몇 날 동안에 이 바울의 뒤를 계속 따라다니면서 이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야, 저게 무슨 일이야? 사람들은 이렇게 이 여자가 바울 일행이 어떤 사람이라는 거 알아보고 큰 소리 지름에 따라다녔지만은 사람들은요, 이 여인의 외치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을까요? 안 기울였을까요? 이 여인이 하는 말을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예? 왜요? 왜 안 들어요? 그래요, 맞아요. 이 여인이 귀신 들린 여인이라는 거 알아요. 그러니까 사람 어느 누구도 관심을 갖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바울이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 하는데요, 이 여자가 와서 하는 말 뭡니까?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다라고 말하는데, 그 말을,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방해가 되는 거예요. 여인이 이제 바울 일행을 알아보고 바울 일행이 어떤 사람이라고 계속해서 말을 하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고요? 뭘까요? 어떻게 해서든지 복음 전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근데 바울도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하는 것을 보고요, 심히 괴로워했다고 했습니다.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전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이 여인을 향해서 이제 이 여인 때문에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거예요. 바울이 이제 여인을 향하여서 돌이킵니다. 그리고 여인에게 들어가 있는 귀신을 향하여 명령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어느 누가 귀신을 향하여 이렇게 명령을 했을까요? 오늘 바울에게 어떻게 그 믿음이 들었는지 주님 바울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그 여인에게서 나오라 할 때에 이 바울의 명령에 여인에게 들어가 있던 귀신이요, 그 즉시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귀신 들린 여인이요, 어떻게 해요? 치유를 받게 됩니다. 온전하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이 귀신 들린 여인은 바울을 만남으로 그의 인생의 전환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바울은요, 이 일을 통해서 또 다시 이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기회를 찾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올 것 같았습니다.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이제 이 귀신을 쫓아낸 이런 일이 있었을까 없었을까요? 없었으니까 이 여인이 계속해서 이 귀신 들린 상태에서 점을 쳤겠죠. 그런데 오늘 이 일을 통해서 바울이 이제 어떤 사람인지, 또 바울이 예수님을 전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요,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에도 참 우리는 어떨까요? 조급하게 일할 때가 많아요. 이때가 하나님의 때인 줄 알고, 오늘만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인 줄 알고요, 급히 서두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할까요? 실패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때가 아니고 내가 그냥 내 생각으로 이때다 해서 일을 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실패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잡혀가실 때 누가 제자 중 한 사람이 칼을 들고 막았습니다. 칼을 휘둘렀습니다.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가 잘려졌습니다. 그때 왜 그랬을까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지키고자 하는 그 열심은 있었습니다. 많은. 그러나 그 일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그렇게 함으로 이제 어떻게 될까요? 피를 본 그 유대인들, 유대 군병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자기 동료가 피를 흘리며 쓰러지게 되니 어떻게 될까요? 긴장하게 되어지고, 이제 베드로를 향해, 제자들을 향해서 칼을 겨누게 되어지고, 그리고 이제 칼을 들고 싸우게 된다면은 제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10중 8구 다치거나 붙잡혀서 이제 더 이상 복음을 전하지 못할 그러한 일들이 되어지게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럼 3년 동안 제자들을 가르치신 예수님, 그 사역은 어찌 될까요? 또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으시면 어떻게 될까요? 베드로는 자기 생각대로 자기 열심을 가지고 잡혀가는 예수님을 막고자 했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어떻게 되어져요? 열심 있는 자의 모습 같았지만은 결국은 어떻게 되어질까요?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는 일이 되고 맙니다. 이제 제자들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열정이 이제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 복음을 전하고 싶은 예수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그 죽으셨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하고 싶었을 거예요. 전해야 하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막으셔요. 왜 막으셨을까요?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것은요, 얼마 못 가요. 네, 얼마 못 가요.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은요, 얼마 가지 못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을 때까지. 너희가 몇 날이 못 되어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받을 텐데 그때 너희가 가서 복음을 전하라 하셨습니다. 네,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에 대한 열심도 있고 열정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바울 보십시오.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하나님, 왜 이곳에 보내셨습니까? 왜 이곳에 보내셨습니까? 보내셨다면은 어떻게 해요? 복음을 전할 사람들 만나게 하시고 또 그래서 믿는 사람이 늘어나게 하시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 텐데 빌립보에 온 지 수일이 지나서 안식일이 지났고요. 또 다시 안식일을 맞이했는데 이때까지도 복음을 전할 기회를 찾지 못했어요. 근데 또 어떻게 해요? 귀신 들린 이 여종이 바울의 뒤를 계속해서 쫓아와서 방해하는 거예요. 답답하죠. 복음은 전해야 하는데 복음을 막는 이 여인들, 귀신들의 여종이 계속 쫓아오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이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집니다. 내 생각으로 내 방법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바울도 오늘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났을 때 수일 동안 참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이 귀신 들린 여종을 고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이제 복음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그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맞추어서 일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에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일하는 것인데요. 그날이 될 때까지 어떻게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그리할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서두르지 말고 하나님 없이 먼저 달려갈 것이 아니라 늦는 것 같지만 그것이 결코 늦지 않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면서 어떻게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우리의 삶 믿음으로 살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삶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